지지선이 뚫리고 나서의 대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지선 매매를 했지만 해당 지지선이 뚫릴 경우 너무 급해 손절을 하지 못하게 된 경우 당황하지 말고 차트를 지켜보세요. 8에서 90% 이상의 확률로 본인이 구매했던 지지선을 다시 한번 구출하러 와줍니다. 이러한 것은 지지선의 retest라고 부릅니다. 처음 올라오는 지지선의 retest는 매매가 잘못되었음을 인지하고 탈출해주는 것이 우선이며 이후에는 여러 번의 시도를 거쳐 다시 가격이 올라갑니다. 왜 여러 번 시도를 할까? 이것 또한 사람의 심리에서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매매를 하던 사람들 중 첫 번째 retest에서 매도 기회를 놓친 매매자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처음 시도에서 3분의 1 정도가 빠져나갔다면 두 번째에는 더 많은 인원이 해당 자리를 기억했다가 탈출을 하죠. 그리고 세 번의 시도까지 이어지면 더 이상 위쪽에서 팔 사람이 없기에 가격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세 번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세 번의 법칙은 많은 패턴적 관점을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이 이야기는 다음 강의를